한화그룹의 미국 내 액화천연가스의 value chain이 구축됐습니다. 과연 마지막 조각은 무엇일까요? 한화는 이십 일 미국 필리조선소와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거래로 인해 필리조선소는 일억 달러의 현금 대가를 받고 사업 전체를 한화에 매각하게 됐습니다. 모든 조건이 충족되면 양사는 올 사 분기에 거래를 마무리하는데요. 필리조선소는 미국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에 있는 조선소입니다. 미 해군 함정 건조와 미 군함 유지보수 이하 MRO 사업을 진행하고 상선과 해상풍력 발전기 설치선 등을 건조하는데요. 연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미국 정부가 발주하는 함정 관공서에 대한 신조 MRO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지만 한화에 인수되면서 한화의 MRO 시장 진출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한화는 국제해사기구 등 온실가스 규제 강화에 따라 엘엔지가 탈탄소화를 위한 중간 연료로서 역할이 증대될 것으로 보고 LNG 운송 사업을 확장하고 있죠. LNG 밸류체인 구축을 위해 조선소의 미국 LNG 개발업체 넥스트 디케이드에 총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해 지분 십삼 점 칠 퍼센트를 확보했습니다. 이 넥스트 디케이드는 미국 텍사스주에 본사를 둔 에너지 회사로 지속가능한 액화천연가스 및 탄소 포집 솔루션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텍사스 브라운스빌에 세계에서 가장 큰 LNG 수출 시설인 리오그란데 LNG 터미널을 건설 중입니다. 이 터미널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연간 이천칠백만 톤의 엘엔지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한화는 이곳에서 생산된 엘엔지를 한화오션의 LNG 운반선을 이용해 유럽으로 공급하는데요. 미국 조선소 인수로 LNG 운송은 물론 연간 이십조 원에 달하는 MRO 사업 진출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한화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